벤은 자신이 만든 잼을 오랫동안 판매해왔고 그의 사업은 매장과 온라인을 통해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객이 늘어나고 유통 채널이 다양해지면서 제품 정보를 정확하게 관리하는 일이 점점 더 복잡해졌습니다. 매장마다 요구하는 정보 형식이 다를 뿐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잘못된 정보가 등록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한편 셀리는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소매업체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매장 진열은 물론 웹사이트에 제품을 올리기 위해서 정확한 제품 정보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공급업체로부터 제대로 된 정보를 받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습니다. 결국 벤과 셀리는 잘못되거나 누락된 제품 정보 때문에 매출 기회를 놓치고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고 있는 셈입니다. 지에스원은 벤과 셀리가 제품 정보를 효과적으로 공유하고 정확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선 벤은 자신의 제품 정보를 제대로 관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지에스원을 이용하면 벤은 내부 시스템에 저장된 정보의 정확성과 품질을 점검할 수 있고 표준화된 형식으로 제품 정보와 이미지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포장 크기는 벤이 재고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고 성분 정보는 소비자에게 제품을 정확히 알리는 데 사용됩니다. 이 모든 제품 정보는 벤이 바코드를 만들 때 사용하는 제품의 고유한 식별자인 국제유통상품 표준 코드, 줄여서 지티아이엔과 연결됩니다. 벤이 GS1 표준에 따라 정리된 양질의 제품 정보를 갖추게 되면 한 번 등록만으로 여러 소매업체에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셀리 또한 여러 공급업체로부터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하나의 통합된 경로로 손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벤과 셀리는 더 나은 제품 정보를 통해 매출을 늘리고 업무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고객 만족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것입니다. 제품 정보 관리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지에스원이 함께합니다.